샬롬, 평안하셨습니까? 이제 내일이면 창세기 통독을 마치게 됩니다. 바쁜 일상을 보내시면서 시간을 내어 통독을 한다는 것이 결코 쉽지만은 않으셨을 텐데 여기까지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번 주 나누고 싶은 묵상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구 장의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영어로 승리를 Victory라고 하죠. 요셉의 인생이 꼭 이 단어의 첫 글자 V자와 닮았습니다. 요셉의 삶의 앞부분은 어땠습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밑바닥으로 떨어지는 인생이었습니다. 형들의 시기와 질투로 인해 요셉은 깊은 구덩이에 버려졌고요. 미디안 상인에게 은 이십에 먼 나라 애굽으로 팔려갔습니다. 종살이하던 집의 여주인 때문에 누명과 수치를 뒤집어 쓰고 죄인이 되었고요. 그 결과 깜깜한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게 되고 그의 꿈을 해몽해 주게 되면서 요셉의 인생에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나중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는데요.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몽해 주게 되면서 하루아침에 죄인에서 한 나라의 국무총리로 그 신분과 위상이 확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V자 인생, 반전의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 요셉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드라마 같은 삶을 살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삼십구 장의 요셉의 이야기를 읽다가 그 해답을 찾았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자주 등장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그 말씀이 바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입니다. 먼저 이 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삼 절 말씀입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마지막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할렐루야, 아멘. 종살이하던 그 순간에도, 지하 감옥에 갇혀 죄수의 신분이었을 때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고 말씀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요즘 개인과 가정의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교회와 나라도 코로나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로 힘든 때를 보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깊은 구덩이에 빠졌을 때, 먼 나라로 팔려가서 종살이를 할 때, 누명을 쓰고 지하 감옥에 갇혔을 때 요셉과 함께 하셨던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에게도 여전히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았듯이 여러분도 주님과 함께 멋지게 승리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셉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과도 함께 하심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삶의 적용을 위한 두 가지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분도 요셉처럼 고난과 수치 그리고 억울함과 외로움으로 힘든 때를 보낸 적이 있으십니까? 그럴 때마다 여러분은 어떻게 승리하셨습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창세기를 통해 받은 은혜 한 가지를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그 은혜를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인생이 힘들고 어려운 순간마다 우리는 눈앞의 상황에 갇혀 불안해하고 두려워합니다. 주님, 우리의 이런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요셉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도우심으로 세상 가운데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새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시길 바랍니다.